도담도담, 행복한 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 도담도담은 어린아이가 탈없이 잘 놀며 자라는 모양을 뜻하는 우리말입니다. 서울 종로의 와이비엠 어학원에서 십육 년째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저자가 이공삼공 청년들에게 행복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때로는 두 손을 붙잡고 어깨를 토닥여주는 위로를 나누고, 때로는 일침을 가하며, 때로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조언을 전합니다. 경험을 통해 풀어나가는 솔직 담백한 화법은 청년들에게 용기와 자기개발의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글쓰기는 작은 용기, 작은 행동 하나가 이 세상을 얼마나 많이 변화시키고 긍정적으로 이끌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